일. 코스피 외국인 매수에 삼천삼십 선 마감. 외국인 투자자들이 팔 거래일 연속 순매수하며 지수를 삼천삼십일 포인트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삼 년 육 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이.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사 테스트 착수, 에이아이 반도체 기대. 삼성전자가 차세대 에이아이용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사 테스트에 돌입했습니다. 엔비디아 등 글로벌 수요 확대에 선제 대응하는 모습입니다. 삼. 서울 송파구 부동산 규제 재지정 유력. 집값 급등세가 계속되며 송파구가 투기 과열지구로 재지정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정부는 조정지역 확대를 검토 중입니다. 사. 카카오뱅크 하반기 중간배당 추진 공식화. 카카오뱅크가 창사 이래 처음으로 중간 배당을 추진합니다. 주주 가치 제고와 금융지주 편입 가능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오. 하나증권 에이아이 자산관리 하이로보 전면 개편. 고객 투자 성향 분석을 기반으로 한 맞춤형 포트폴리오 제공 서비스가 강화됩니다. 모바일 사용성도 대폭 개선됐습니다. 육. 알에프세미 반도체 패키징 장비 개발로 상한가. 비메모리 반도체 후공정 장비 개발에 성공하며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일본산 대체 효과와 수출 기대감이 반영됐습니다. 칠. 강남 아파트 평균 매매가 이십사억 돌파. 서울 강남 삼 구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사상 처음으로 이십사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재건축, 신축 중심의 수요 집중이 원인입니다. 팔. 엔터주 반등, 하이브 에스엠 동반 상승세. 하반기 컴백과 한류 확산 기대에 힘입어 엔터 관련주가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 순매수세도 가세하고 있습니다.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 순매수세도 가세하고 있습니다.